어, 글쎄 뭐 이 춘사영화제 그 전부터도 말은 들어봤는데 참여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. 다른 영화제 몇 번 참여해봤지만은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주는 보통 일반 영화제하고 비슷하게 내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좀 얘기가 달라요. 물론 어, 기존의 상들, 대종상이나 청룡상이나 또 한국에서 준 상들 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상이겠지만 아직도 많은 문제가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. 또 춘사 하게 되면 우리 영화의 개척자고 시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번에 아호를 따서 상을 만들었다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. 또 제가 최무룡 감독이 첫 번째 감독으로 데뷔하신 나운길 선생의 단역으로 출연한 적이 있고 또 나운길 선생의 아들이신 우리 나봉환 감독 문정왕후에 제가 인종으로 출연했죠. 그런 의미에서 개인적으로는 뭔가 좀 고향도 같고 그래서 인연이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음. 상당히 아담한 공간이고 오늘 행사를 하기에는 아주 아늑하고 적절한 장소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얼마 전까지 연극 공연이 끝났고 이제 봄 공연 준비가 되고 있고 또 드라마 하나를 뭐 찍기로 되어 있는데 아직 구체적 일정은 안 나와 있고 영화를 좀 해서 해야 되는데 영화에서 잘 안 시키는 것 같더라고. 자꾸 저예산 영화만 오고 시키만 주면 내가 얼마든지 할 생각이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아까도 잠깐 말했지만은 가장 권위 있는 상으로 자리 잡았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그건 뭐냐면 상의 공정성과 또 그 예술성의 평가가 정확하다는 거. 그래서 누가 봐도 아, 저건 합당한 상이다. 수상자에게 이 수상 자체가 일생의 큰 영예, 제가 평생을 잡혀서 한 작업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상으로 우뚝 서주기를 바랍니다. 음.